박혜옥 의원입니다. 의사일정 제3항 포천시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학교, 마을, 지역사회가 연대하고 협력하는 건강한 교육 생태계 조성에 이바지하고자 제정하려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1조 조례의 목적을 규정하였고, 안 제6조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사업 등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10조 포천시 마을교육공동체위원회 구성에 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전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본 의원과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본 조례안의 입법 취지를 깊이 살피시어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답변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석전문위원님 나오셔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임효식입니다. 의사일정 제3항 포천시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위한 검토 보고입니다. 본 조례안은 마을교육공동체의 활성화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학교, 마을, 지역사회가 연대하고 협력하는 건강한 교육 생태계 조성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포천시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자 제출된 안건입니다. 본 조례 제정이 기반이 되는 협동조합 기본법 제2조 제3호 및 제4호에 따른 사회적 협동조합 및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의 활성화 사업 등 마을교육공동체 운영 기본사항이 반영되어 있고, 경기도 교육청 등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 25곳이 조례를 제정하여 운영하고 있어 포천시와 포천교육지원청, 학교와 마을, 학부모와 사회단체가 협력하고 연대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검토 결과 특별한 의견은 없습니다. 이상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포천시 마을교육공동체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